143쪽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143쪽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제 4번입니다. 자, 다음 정적분의 값을 구하세요. 지난 시간에 부터 해서 지금 지수함수 정적분 앞 시간에 했던 공식 다시 한번 보시고 오시기 바랍니다. 1번 보시면 integral 정적분 1에서 2 더하기 다 그지? 제곱은 2번 0에서 4까지 x제곱 마이너스 2제곱 4분의 1은 끄집어내고, 자, 2의 x제곱 적분하면 ln 2분의 2의 x제곱이 되고 0에서 4까지 기억나시죠? 4분의 1에 윗끝 4를 대입하면 ln 2분의 2의 4제곱이니까 16 빼기 ln 2분의 0 대입하면 2의 0제곱은 1, 따라서 4 ln 2분의 15 이렇게 되겠네. 할 수 있겠죠? 자, 6번 해볼까요? 6번에 1번 integral 0에서 1까지 e의 4제곱 곱하기 e의 x제곱이다. 그지? e의 4제곱 끄집어내고 e의 x 적분하면 e의 x 그대로 아래 끝 윗끝, 윗끝 대입하면 2, 아래 끝 대입하면 e의 0제곱이니까 1, e의 5제곱 빼기 e의 4제곱 정답 되겠습니다. 자, 2번 1에서 2까지 3 곱하기 9의 x제곱이다. 그지? 자, 보세요. 3의 2x제곱이니까 9x제곱 dx 3 끄집어내고 9의 x제곱 적분하면 ln 9분의 9의 x제곱에 1에서 2까지 맞죠? 9는 3의 제곱이니까 2 앞에 나가고 2ln 3에 2 대입하면 9, 9, 81 빼기 1 대입하면 9 되겠네. 따라서 계산하면 3 곱하기 2 ln 3분의 72가 됩니까? 72. 약분하면 2, 3은 6, 2, 6, 12. 따라서 ln 3분의 3, 6, 18, 3, 3은 9, 108 이렇게 되겠다. 그지? 충분히 따라오고 있습니까? 자, 공식 반드시 외우시고 이 속도로 나오셔야 됩니다. integral 마이너스 1에서 2까지 e의 x 빼기 x dx. 자, 적분 바로 할게요. ex 적분하면 ex, x 적분하면 2분의 1 x제곱에 마이너스 1에서 2까지. 자, 2 대입하면 2의 제곱 빼기 4하고 2분의 1 곱하니까 2 빼기 마이너스 1 대입합니다. 2의 마이너스 1제곱이니까 마이너스 1 제곱해도 1이니까 2분의 1 이렇게 2의 제곱 빼기 2분의 1 얘랑 얘랑 플러스 되니까 마이너스 2분의 3 되겠네. 4번 1에서 2까지. 자, 분자가 뭐가 보이니? 분자가 합차공식 4가 2의 제곱이니까 2의 제곱이니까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적분하시면 약분되고 2의 x제곱 적분하면 ln 2분의 2의 x제곱, 1 적분하면 x, 1에서 2까지. 자, 2 대입하면 ln 2분의 4 빼기 2에서 1 대입한 거 ln 2분의 2 빼기 1 계산하시면 ln 2분의 4에서 2 빼니까 ln 2분의 2 빼기 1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삼각함수 부정적분. 삼각함수 알다시피 여러분 integral sin x 뭐를 미분하면 sin입니까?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니까 앞에 마이너스 붙여서 코사인 적분하면 sin, 시컨트 제곱 적분하면 탄젠트. 왜? 탄젠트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이니까 코시컨트 제곱 적분하면 마이너스 코탄젠트 x. 자, 지금 이걸 기억하시고 오셔야 됩니다. 자, 요거 외웁시다. 요거 외워야지 또 진도 나가니까. 외우고 나서 뒷페이지 넘어오시기 바랍니다. 자, 바로 해볼게요.
5번에 1번, 예제 5번에 1번입니다. 자, 바로 하자. 자, 사인 적분합니다. 사인 적분하면 마이너스 코사인, 정적분 표시했네요. 자, 5 마이너스 코사인 x 4에 코사인 적분하면 사인이지. 더하기 c 적분상수 붙여주시고, 자, 2번 탄젠트 제곱 x dx입니다. 탄젠트 제곱 얘는 우리 공식이 없었잖아요. 그래서 기억해야 되는 공식이 뭡니까? 여기서 얘들아 요거 했었죠. 요렇게 방사선 표시하고 중간에 뭐? 중간에 1, 여기 사인, 코사인, 탄젠트, 사인의 역수, 사인의 역수, 코시컨트, 코사인 역수, 시컨트, 탄젠트 역수, 코탄젠트. 따라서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1, 탄젠트 제곱 더하기 1은 시컨트 제곱, 1 더하기 코탄젠트 제곱은 코시컨트 제곱. 이렇게 기억하시면 탄젠트 여기 있지. 탄젠트 제곱 더하기 1은 시컨트 제곱이잖아. 탄젠트 제곱 더하기 1은 시컨트 제곱이니까 여기서 탄젠트 제곱 대신에 뭐를 대입한다? 탄젠트 제곱 대신에 시컨트 제곱 x 빼기 1 이렇게 대입하면 시컨트는 뭐를 미분하면 시컨트입니까? 탄젠트 x 빼기 x 더하기 c 이렇게 되겠죠. 요식 기억하세요 이거. 자, 그 다음에 문제 7번에 1번입니다. 바로 할게요. 여기서 바로 할게요. 자, 2 사인 적분하면 마이너스 코사인, 코사인 적분하면 사인 더하기 c. 얘들아, 코탄젠트 제곱입니다. 어디서 나왔어? 여기서 나왔지? 1 더하기 코탄젠트 제곱은 코시컨트 제곱. 따라서 코탄젠트 제곱은 이항시키면 코시컨트 제곱 x 빼기 1의 dx. 따라서 코시컨트 제곱은 적분하면 마이너스 코탄젠트 x 될 것이고 빼기 x 더하기 c. 자, 할 수 있겠죠? 정적분도 똑같이 6번에 1번입니다. 4 코사인이니까 적분하면 4 사인 x, 시컨트 제곱은 탄젠트 x 되지. 0에서 4분의 파이까지. 자, 윗끝 4분의 파이 대입하면 4 사인 4분의 파이 2분의 루트 2 탄젠트 4분의 파이 1, 0 대입하면 다 0이죠. 따라서 2루트 2 더하기 1 되겠습니다.
2번 3분의 파이에서 2분의 파이까지 1 더하기 sin x분의 코사인 제곱이잖아. 자, 위에서 했었지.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1이니까 코사인 제곱 대신에 1 빼기 사인 제곱을 대입할 수 있네. 그래서 합차 공식을 쓰면 약분되고 1 플러스 사인 약분되고 남은 거는 1 빼기 사인 x만 남았고 적분하시면 x 빼기 플러스 되겠지? 코사인 x의 3분의 파이에서 2분의 파이까지. 2분의 파이 대입하면 2분의 파이, 코사인 2분의 파이 0이죠. 맞지? 빼기 3분의 파이 대입하면 3분의 파이 더하기 코사인 3분의 파이, 코사인 60도니까 2분의 1, 동류항 통분하면 6분의 파이 빼기 2분의 1 되겠습니다. 할 수 있겠지? 자, 8번 보시면 바로 적분할게요. 자, 시컨트 제곱 적분하면 탄젠트 x다, 그지? 탄젠트 x. 사인 적분하면 플러스 코사인 x 되고 0에서 4분의 파이까지. 4분의 파이 대입하면 코사인 4분의 파이 1이죠. 더하기 코사인 4분의 파이 2분의 루트 2. 탄젠트 0은 0이고 코사인 0은 1이다, 그지? 따라서 동류항 계산하면 1 더하기 2분의 루트 2 되겠습니다. 자, 할 수 있겠지? 2번 보세요. 2번도 마찬가지. 1 빼기 코사인 제곱이 바로 뭘로 바뀝니까? 사인 제곱으로 바뀐다, 그지? 따라서 다시 적으면 6분의 파이에서 3분의 파이까지 얘랑 얘랑 사인 제곱분의 3이니까 사인의 역수는 시컨트 제곱하면 되겠지. 다시 사인의 역수는 코시컨트죠. 코시컨트 제곱 x 더하기 얘랑 얘랑은 약분되지. 더하기 2 이렇게 dx. 자, 적분 코시컨트 적분하면 코탄젠트지. 마이너스. 따라서 마이너스 3 코탄젠트 x 더하기 2x의 6분의 파이부터 3분의 파이까지. 코탄젠트는 뭡니까? 코탄젠트는 탄젠트 역수니까 탄젠트 분의 1이잖아. 자, 집어넣으면 3분의 파이 탄젠트 3분의 파이 루트 3이죠. 따라서 루트 3분의 1이 되고 더하기 3분의 파이 대입하면 3분의 2파이가 되겠다. 그지? 빼기 마이너스 3, 6분의 파이 대입하면 탄젠트 6분의 파이가 루트 3분의 1분의 1이니까 루트 3 된다. 그지? 따라오시죠? 더하기 얘랑 얘랑 3분의 파이 되겠네. 따라서 얘는 유리화하면 3분의 3, 3 약분되고 마이너스 루트 3 플러스 3 루트 3이니까 2 루트 3 얘랑 얘랑 빼면 더하기 3분의 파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할 수 있겠지? 자, 9번 f't가 주어졌습니다. f의 3분의 파이에서 f0을 빼라. 자, 어떻게 하면 돼? 적분하시면 ft가 바로 나오겠지. 적분하면 마이너스 코사인 t 더하기 사인 t, 부정적분이니까 더하기 c. 여기다가 3분의 파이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2분의 1, 2분의 루트 3 더하기 c. 0을 대입하면 코사인 0은 1이죠. 사인 0은 0이고 더하기 c. 이 두 개를 빼라 했으니까 cc 없어지고 얘랑 얘랑 계산하면 2분의 1 더하기 2분의 루트 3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밑에 부분부터 진행할게요.